분류를 정확하게 해줘서 아이들이 쉽게 꺼낼 수 있도록 하면 좋은데, 시스맥스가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일단 탄탄합니다. 진짜 탄탄해요. 가죽이 많다, wrinkle입니다. 냄새나는 게 너무너무 싫다라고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퓨리얼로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. 예시를 이렇게 박스에 해주잖아요. 이거 괜찮네요. 냉장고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여기 뭐가 있는지 labeling 안 해도 돼. 어쨌든 알잖아요. 식구들이 엄마 시금치 무쳐놨네? 바로 먹을 수가 있고 바로바로 보이게. 저는 그게 제일 좋은 살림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, 정리왕입니다. 오랜만에 코스트코 나왔습니다. 겨울을 맞이하여 이것저것 살 거 너무 많으시죠? 일상에 필요한 리빙용품 어떤 게 좋은지 제가 써본 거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아이들 신학기 되면 학용품이 많이 늘어나잖아요. 그리고 또 우리가 그렇잖아요. 뭔가 시작할 때 약간 새삥, 새로운 걸로 딱 장착이 되면 의욕이 막 생기잖아요. 아이들도 아마 그러할 겁니다. 집안 전체를 바꾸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부분적으로 소품을 바꾸는 것도 괜찮거든요. 아이들의 이렇게 뭐 아이들의 문구 자잘한 거 너무 많아요. 여기저기 섞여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분류를 정확하게 해줘서 아이들이 쉽게 꺼낼 수 있도록 하면 좋은데, 저는 이 문구용품으로는 시스맥스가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일단 탄탄합니다. 진짜 탄탄해요. 손잡이에 이렇게 name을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놨다는 것도 너무너무 기발하고요. 전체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안쪽에 뭐가 있는지 labeling이 없어도 알 수 있으니까 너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가격은 23,490원 합니다. 올리오 책꽂이 3단인데요. 제가 쓰고 있는 책장 위에 요 비슷한 걸 쓰고 있는데, 또 뭔가의 문구를 정리함이 있고 책꽂이도 있고 하면 그 자리를 있잖아요, 많이 차지하면 내가 실제로 사용하는 자리가 줄어들기 마련이잖아요. 우리 아이들 책상에는 책을 보는 거 이외에도요, 뭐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거기서 뭐 악기를 뭐 펼쳐서 할 수도 있는 거고, 다양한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리를 최소한 넓혀주는 게 좋습니다. 요거 괜찮은 게 봐요, 여러분. 여기 아래는 펜을 넣어라, 여기는 지우개 같은 걸 넣어라, 여기는 포스트잇이나 너희 수첩 같은 거 스티커 넣어라 하고, 위쪽에는 책을 꼽을 수 있으니까 자리 차지 안 하고요, 많은 것들을 수납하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가격은 16,990원인데요. 아이들 세세한 것도 좋은 거 사줘야 되겠지만 이런 분류함, 수납함을 좀 좋은 거 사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1년 쓰고 버릴 거 아니잖아요. 예를 들면 아이들 어릴 때부터 해서 중고등학교까지 계속 쓰려고 하면 이왕 사는 거 오랫동안 잘 쓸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요거 한 개 더 말씀을 드리자면, 이렇게 스케치북 10권씩 9,690원 너무 싸죠? 대용량으로 사는 건 괜찮아요. 우리 아이들 그만큼 그림 그릴 테니까. 근데 한꺼번에 아이들한테 내놓지 마세요. 아이가 손 닿는 곳에 10개를 다 꺼내놓으면 이거 한 장 쓰고 몇 개 딱 하다가 또 새 것도 꺼내오시고, 그러면 정말 물건을 아낄 줄 모르게 되는 겁니다. 너무 많은 것을 제공하는 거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엄마가 약간 다른 곳에 보관을 했다가 우리 아이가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주는 게 제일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스트림이거든요. 색깔이 9개가 있고요. 0.5, 0.7 있는데 9,990원이에요. 가격이 진짜 좋아요. 참 희한한 게 집에 볼펜이 없지 않아요. 정말 많아요. 모아놓으면은 한 50개, 100개 될걸요. 근데 정말 내 손에 딱 맞고 내가 좋아하는 이 약간 펜의 그 감, 그게 진짜 다르거든요. 이거 사고 싶다, 사세요. 괜찮아요. 그렇다면 그 전에 있는 거 좀 비우세요, 여러분. 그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, 그럼 나중에 잘 쓰는 걸 잘 찾을 수 없게 됩니다. 기억하셔요? 아깝죠? 그런 아까운 마음을 꼭 기억하시고 다음에는 있는 거 잘 활용하고 사야 되겠다, 너무 대용량보다 좀 신중하게 사야 되겠다 생각도 드실 겁니다. 비워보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거든요. 몇 번 안 썼는데 안 나오는 경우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액이 나오는 입구 부분이 오랫동안 안 써서 굳는 경우가 있거든요. 왜 우리 옛날에 이런 거 있잖아요. 막 이래 부르죠. 그게 그냥 하는 행동이 아니거든요. 보통 우리 집에 있는 비닐장갑 있잖아요. 비닐장갑 하나를 여기 딱 끼워가지고 뜨거운 물에 싹 담가 놓으면, 너무 오래 하지 마세요. 앞부분에 싹 녹아가지고 잘 나옵니다. 집에 있는 볼펜 한 번 더 다시 살펴보고, 에이, 그래도 나는 좀 좋은 거 제대로 된 거 사고 싶다라고 하면 기존에 있는 거 비우고 새로운 거 사셔서 네, 여러분이 원하시는 글자 막 쓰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는 푸드사이클러라고 음식물 처리기가 새로운 게 보여서 제가 와봤는데요. 제가 써본 건 아닙니다. 캐나다에서 왔고 닭뼈, 막 조개 강력 분쇄가 된다라고 해서 괜찮다라고 봤는데, 여러분 요즘에 음식물 처리기들 많이 사시잖아요. 정말 잘 나오고 있는 거 맞아요. 어떤 게 좋으냐 이런 걸 다 떠나서 여러분의 가족의 수를 봐야 되고 음식물을 얼마나 많이 꺼내는지 보셔야 돼요. 일단 우리가 가족 수가 많다, 음식물 자체를 쓰레기가 아닌 뭔가 자연으로 돌리고 싶다라고 하신 분은 링클입니다. 냄새나는 게 너무너무 싫다라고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퓨리얼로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. 주방 정리대 세트가 있는데요. 이 가격이 너무 좋은 거예요. 보통 한샘이라든지 코멧이라든지 한 세트에 거의 10,000원 가까이 하거든요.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두 세트 4피가 15,990원입니다. 가격이 너무 좋아요. 여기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이중으로 해서 넓게 써도 괜찮지만 따로따로 저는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이렇게 따로따로 쓰는 거죠. 신발장에 신발 이중으로 수납이 가능하죠. 하나만 또 상판이 올려놔가지고 여기에 뭐 커피 머신, 여기 뭐 찻잔 뭐 이렇게 올려놔도 되고, 진짜 지금까지 제가 본 것 중에서 가격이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아래에 보통 밀리지아라고 그 고무캡이 씌워져 있는데 그 고무캡 정말 잘 빠져가지고 하나가 없으면 정말 밸런스가 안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빠지지 않게 안쪽으로 끼워져 있는 형식이어서 그거 잊어버릴 위험도 없겠다 싶어서 좋고요. 저는 또 이런 게 너무 좋은 게 예시를 이렇게 박스에 해주잖아요. 책상에서 써도 된다, 그리고 여기 뭐 주방에도 써도 된다, 이런 거는 만드는 회사의 성의인 것 같아 가지고 역시 너무 괜찮지 않나.
이거 괜찮네요. 네. 자, 락앤락에서 계란 트레이가 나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색깔도 너무너무 참하게 나왔네요. 살모넬라균 증식 억제를 할 수 있는 용기라고 해서, 그리고 계란 보관하는 게 좀 어렵기는 하잖아요. 하나에 12개가 들어가고 3개를 줘서 총 36개를 넣거든요. 근데 왜 36개지? 애매하지 않나? <laughs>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왜 우리가 계란을 사면 한 판 사잖아요. 한 판 샀는데 36개? 뭐 하나에 15개씩 그냥 2개 만들지, 아니면 한 개를 다 해가지고 그냥 30개를 넣지, 애매하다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하는 말이, 한 판을 살 때 그 전에 한 두세 개 남아 있을 수도 있잖아. 그것까지 넣으라고 그런 배려가 아닐까. 근데 한 두세 개 남으면 그냥 그 두세 개를 그냥 다른 그릇에 담아놓고 빨리 먹어야 되잖아. 저는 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키친플라워에서 스텐 밀폐 용기가 있는데, 저는 정말 개인적인 취향으로요, 스텐 별로 안 좋아해요. 이건 좀 개인 취향입니다. 왜냐하면 스텐은 안 보여요. 그러니까 내가 우리 아이들을 이제 뭐 먹어 갖고 뭐 고기를 재워놨어, 여러 가지 해놔놓고 이렇게 넣어놓으면 우리 가족들이 여기 뭐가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. 여기 또 labeling을 쓰거든요. labeling을 도대체 얼마나 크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labeling조차 써놔도 잘 안 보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쌓아놓게 되면 여기 아래 있네 뭐가 있는지 몰라서 못 먹는다. 물론 여기에 식자재를 보관하고 주부님들이 혼자 관리하게 되면 안 보여도 내가 아니까. 근데 나조차도 여러분 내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 다 기억하고 계신 분, 네, 안 그렇잖아요. 우리가 정말 바쁘게 살다 보면 하루 이틀 그냥 뭐 밖에서 밥 먹고 외식하고 이럴 수도 있고, 결국 여기서 아무리 오래 보관을 하더라도 정말 신선도를 오래 유지시켜 준다고 해도 안 보이면 그게 의미가 있을까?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유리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. 왜? 그러니까 보이니까. 그냥 여러분 진짜 보이니까. 특히 이렇게 원형 같은 거는 참 좋은 게 반찬 그냥 그대로 먹어도 되지 않나요? 식구들끼리 물론 예쁜 그릇에 매번 덜어서 먹으면 너무 좋기는 하지만 금방금방 한 두 번에 먹고 끝낼 수 있는 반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놓아서 식탁 위에 바로 올리면 안에 뭐가 있는지도 보이고 또 예쁘기도 하니까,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살림은 줄여야 맛이거든요. 살림 늘리지 마세요. 쉽게 하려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유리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캡이 딱 여기 꼽아 라고 하는 데가 있거든요. 그러면 그거 맞추는 것도 일이잖아요. 아시죠? 그거 뭔지. 근데 이거는 어느 방향이라도 그냥 360도 캡을 꼽는 데가 정해지지 않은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냉장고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여기 뭐가 있는지 labeling 안 해도 돼. 어쨌든 알잖아요. 식구들이 엄마 시금치 무쳐놨네, 바로 먹을 수 있고, 엄마 소시지 굽어놨네? 바로 먹을 수가 있고, 김치 좀 더 덜어야 되겠네? 라고 해서 큰 통에서 좀 덜 수도 있고, 바로바로 보이게, 저는 그게 제일 좋은 살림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원래는 여러분한테 뭐 가구와 가구 사이, 가구와 벽 사이에 이런 틈새가 있더라도 자꾸 수납장 짜서 넣지 말고 거기에 있는 물건을 좀 비우는 게 좋다, 심플하게 살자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요. 사실 그게 제 마음이긴 합니다. 하지만 제가 얼마 전에 서초 청년지원센터에서 학생들, 청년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한 적이 있는데 어떤 친구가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. 대표님의 정보를 제가 되게 많이 좋아하고 컨텐츠를 보고 있다. 그런데 틈새에 안 놓고는 안 된다. 왜냐하면 집이 너무나 좁고 게다가 내가 이사를 할 때마다 그 모든 가구를 내가 들고 다닌대요. 그러니까 이삿짐 센터를 부르는 게 아니라, 그 말을 딱 듣는데, 아 맞다, 이 청년들은 심플하게 사는 것보다 많은 물건을 한번 써보고 경험하는 게 더 중요하고, 그리고 이사 갈 때마다 우리 어른들처럼 그렇게 쓰는 게 아닐 테니, 아 정말 힘들었겠구나. 내가 컨텐츠를 만드는데 너무 편향되게 내 위주로만 전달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좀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그때 제가 추천하는 게 이런 슬림 깊은 수납장인데요. 예를 들면 이런 5단 슬림 서랍장 같은 경우에는 신발장 옆에 놓으면 좋습니다. 여기에도 은근히 신발이 많이 들어갑니다. 뭐 여름 샌들, 조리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발바닥에 붙여서 넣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신발장 옆에 꼭 신발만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. 실외용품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뭐 우산 같은 것도 거는 것보다는 또 넣어도 괜찮고 주방 옆에도 놓아도 괜찮아요. 그릇장 이외에 우리가 부식품을 뭐 라면이라든지 참치 같은 거 놓을 자리가 좀 애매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 싱크대 옆에 아니면 식탁 옆에 이런 거 하나 두어 가지고 위에는 라면, 뭐 요렇게는 뭐 김, 뭐 일회용품도 넣을 수도 있는 거고, 그런 보관 용도로 괜찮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수납함이라고 해서 다 똑같지가 않거든요. 이렇게 또 낮은 게 있어요. 책상 옆에 놓는 것도 괜찮아요. 아니면 한 4단 정도를 해서 책상 밑에, 그러니까 보통 책상에 서랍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없잖아요. 학생들은 그냥 테이블에 쓰고 있는데 자지구리한 거 너무 많이 올려놓으면 정신없잖아요. 그렇다라고 하면 한 4단 정도로 해서 테이블 밑에 이게 협탁처럼 넣어도 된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 높지 않으니까 문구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거 보관하기가 좋거든요. 그리고 결국 학생들도 사계절 옷을 다 걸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없잖아요. 어쩔 수 없이 넣었다 뺐다 해야 되는데 그때 이런 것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쨌든 넓잖아요. 그리고 저는 약간 보이는 게 좋거든요. 안 보이면 정말 몰라요. 안에 넣은 것들을 볼 수 있도록 침대 밑이라든지 한 곳에 쌓아 놓다 보면 딱 떨어지는 게 훨씬 더 단정해 보이는 효과가 있으니까 이런 수납함을 여러분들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와 함께 코스트코의 리빙용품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 어떠셨습니까? 제가 요즘에 많은 곳들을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 일상에 필요한 물건들을 좀 소개하고 추천해 드리기도 하는데요. 여러분은 어느 곳에 어떤 물건이 궁금한지 저보고 직접 써보고 이야기해달라 댓글 달아주시면요, 제가 달려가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의 좀 더 나은 일상, 그리고 빨리 나가서 놀 수 있는 정리 방법 알려드리는 정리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들어가세요.